해설에 집중 좀 하세요 이제.
집중 딱 하고 있죠?
네.
딱. 그리고 형제 형제의 난이잖아요.
정재건 대 아웃. 정재건 대 아웃. 아웃 대 정재건.
이방원 대 이봉 이봉원인가요?
쌍둥이 형제죠.
네.
굉장히 이거 뭐, 그 빅매치거든요.
이방원 대 이봉원 맞나요, 여러분? 제가 역사를 잘 몰라 가지고요.
아, 닥치시라고요!
형제의 난이에요. 제가 봤을 때 형제이기 때문에 두 선수끼리 뭘 걸었지 않을까.
네네. 이것도 형제의 자존심이 걸려있거든요.
네. "너가 이기면 내가 치킨 살게."
와, 정재건! 내가 형이다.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선취점 따주는 상황.
"내가 너보다 삼 분 먼저 태어났다."
네.
삼 분좌. 지금 칼의 좌. 자, 지금 moving, moving, moving. 하지만 정재건 선수 너무 많이 맞았죠. 바로 뺐습니다.
아, 정재건.
형제의 난이 지금 시작됐어요.
여-, 역시 형한테 안 되는 건가요?
혹시 지금 정재건 선수가 이렇게 때리고 있나요? <laughs> 어?
와, 정재건 삼 점 차.
와, 정재건
이게 형이다. 보여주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아, 역시 삼 분 먼저 태어났어도 형이다.
역시 대매는 정재건인가?
네. 저는 이거 지 이게 승패가 <laughs> 저는 이거 승패가 판가름 난 다음이 좀 더 궁금하거든요.
와, 아니 근데 아니 뭐
진짜 실제로 현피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아니, 동생 아웃이가 진짜 아무것도 못해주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 데메 스킬보다 연습해야 될 건 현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정재강 정재건 피 너무 많이 빠졌죠.
어, 이거는 또 동생이 동생이 따라가는 모습.
예. 피 너무 많이 빠졌 하지만 지금 삼 점 차이, 삼 점 차이는 좀 크거든요.
네, 그쵸.
예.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요. 정재강 선수가. 와.
오, 아웃이!
이게 이게 혈육인가요?
이게 혈육이죠.
이게 혈연인가요?
만만치 않아요. 동생도 굉장히 잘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예. 보통 할아버지가 탈모 있으면 손자가 탈모 있거든요. 이거는 형제끼리 같은 피가 흐르고 있어요. 점프샷이 정재건 선수 지금 빙글빙글 도면서 자, 정재건 선수도 피 많이 까졌거든요.
아, 정재건.
아, 이거는 서로 이제 피가 정재건 선수가 피가 좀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서로 점프를 뛰다 보니까 정재건 선수가 이긴 모습이고요.
네네.
자, 정재건 선수. 야.
아, 정재건이
지금 정재건 선수가 점프하면서 "점프는 나야 이 새끼야. 어디서 동생 주제에 까불어."
<laughs> 정재건 일 점 남은 상황이고요.
네.
자. 아 이거는 진짜 정재건 선수 날카로웠어요.
와, 이거 몰라요.
아 이거는 기울이기 했을 때 방금 헤드라인 긁는 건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동생 정재강.
자, 아까와 똑같은 패턴. 아까와 똑같은 패턴이죠?
어, 정재강! 아, 아웃! 따라가 줍니다.
정재건 선수가 오히려 왼각에 오는 걸 잘 쳐내주고 있어요.
네네네.
사실 왼각으로 들어오면 본인한테 왼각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불리한데 잘 쳐내주고 있거든요. 아 하지만 헤드 세 대가 꽂히면서
아! 이렇게 되면서 정재건이 내가 형이다.
네.
동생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와.
혹시 형이라고 이렇게 때렸나요?
<laughs> 형이라고 옆에서
<laughs> 옆에서 "야 씨 눈치껏 알짤딱깔센 안 해?" 이러면서 어? "야 나 칠 년생이다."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러면서 "알짤딱깔센 해라." 이러고 좀 때린 것 같은데 아니겠죠?
이렇게 되면은 십일 년생이죠, 정재건.
죄송해요, 대승님.
뭐 씨.
뭐죠, 이거?
갖다 고물상에 갖다 팔아버리든지 해야지 왜 네가 반응하고. 어?